저는 부산 대청 psp 클래스 이서현입니다. 어, 저는 피에스피를 어, 부모님과 청년부 친구들의 추천으로 듣게 되었습니다. 피에스피를 듣기 전까지는 선교가 어, 마치 내 일이 아닌 것처럼 느껴지고 전도 자체가 굉장히 무거운 과업처럼 느껴졌는데 그 방법 또한 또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가르쳐 주시고 어, 우리가 그것을 무거운 과업으로 받아들여야 하는 게 아니라 은혜로 받아들여야 함을 알게 되었습니다. 어, 사실 관점의 변화라는 건 인생의 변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음, 오래 교회를 다녔지만 어, 아직까지 선교에 큰 열정이 없거나 전도가 힘든 친구들에게 추천하고 싶습니다.